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저는 공릉종합사회복지관의 김건호.
곽지선 사회복지사입니다.
지선쌤, 혹시 저희 카카오톡 채널 오픈하신 거 알고 계신가요?
당연히 알고 있죠. 카카오톡을 통해서 복지관의 소식들도 볼 수 있고 복지관에 궁금한 것도 전화로 문자로 물어볼 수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그 카카오톡 채널 오픈을 기념하여 SNS 이벤트를 기획해 보았고요. 오늘은 그 대망의 추첨일입니다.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쿠폰을 발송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바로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 선생님!
무슨 일이시죠?
코로나로 위험한 이때 당연히 손소독이 먼저 필수겠죠? 손소독을 꼼꼼히.
마스크도 고쳐 쓰고
자, 이제 추첨을 시작해볼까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지선쌤이 뽑아주세요.
네, 먼저 짜잔! 박덕수님 축하드립니다. 아츠코님! 짠! 장한나님, 홍소담님, 이윤진님,
지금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주의연님, 김덕수님, 유정숙님, 마지막 하나 선생님 뽑아주세요.
마지막 하나 제가 뽑아볼게요. 마지막 최윤병님이십니다. 네, 우선 추첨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8월 18일 날 일괄적으로 쿠폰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앞으로도 이러한 SNS 이벤트를 자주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언제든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